사 패 가시죠.
파이팅. 네. 전 조금 무리.
곧 장벽이요.
장벽.
장벽. 좀 있으면 번개도 나와요.
어, 많이 못 봤어.
번개.
번개요.
감자.
감자 와요. 장벽.
장벽. <clears throat>
감자.
아, 아, 들리세요?
네네.
네.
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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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말레 축하드려요.
아, 감- 감사합니다.
<laughs> 맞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음흠. 어, 진짜 유재영 캐릭이 왔네.
Yes.
어, 쓸만한 스킬 다시 쓰시고.
네.
장벽. 번개요.
왼쪽 감자.
프레이 사십.
<clears throat> 한 번 더 감자요.
감자.
한 번 더.
장벽.
장벽.
장벽. 프레이 이십.
어, 흰색.
어, 뭐야.
어, 어우, 야, 씨발.
흰색 왔어요.
흰색 왼쪽으로 오고 있어요. 왼쪽으로. 오른쪽에서.
김버프 올릴게요. 번개.
흰색.
감자.
근데 오른쪽에 있을 거야, 오른쪽, 지금.
흰놈 지금 안 보여요. 어, 여기 왔다.
오른쪽 준비.
왼쪽으로 유도.
장벽.
장벽.
왼쪽 편에 서서 왼쪽으로 한 번씩 끌어올게요.
준비, 준비. 감자, 감자.
감자.
무적 곧 끝나요.
그 선바
네.
걸어요.
이제
걸어요.
고고.
걸면 돼요.
걸어줘, 걸어줘.
아이고. 갑자기 풀렸다.
십일 초.
오십구 초까지 일하시면 돼요.
<laughs>
오십구 초.
네. 아이고.
아이고, 이거 튀었다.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아.
힐 못 드려요, 지금.
빠지.
너무 멀리 있어.
왼쪽으로.
검은 놈만 딜해요.
풀려요, 이제.
아, 오른쪽으로 간다. 아이고. 흰색.
흰색이에요, 흰색.
의지수가 넘어가고.
오른쪽 검은색.
찍, 찍어요.
아, 어.
찍, 찍,
어,
장벽이라 초기야, 초기야, 초기야.
이거 지금 레지링크 있으신 분이 빠르게 해주세요.
찍,
오른쪽 찍.
찍어요.
마고펜 있어요, 마고펜.
빠지시고. 검은색, 검은색. 찍, 찍.
찍, 찍, 찍.
도어가였다, 씨발.
검은색 패서 넘어갈게요.
뭐야, 아.
예, 넘어갈 거예요, 이제.
아, 초기야. 아, 찍기, 찍기.
찍찍찍찍찍.
나이스.
열렸어요.
괜찮아요.
버거님 잘하시니까. <laughs> 지금부터 잘하시면 되죠. 바로 가시죠.
프레이 켰어요.
네.
Fountain 깔았어요.
아, 이상한 냄새. 에어컨 정수리 냄새 같아. 아,
도어 한번 돌렸어요.
그래? 에어컨 좀. 내가 뿌렸어. 냄새나.
파컷 써야 돼.
주는 중, 주, 힐 들어가는 중.
감자 슬슬 조심. 아, 지금 아닌가?
메테오 간다. 십 초 뒤에 내려올 거예요.
감자 와요.
아이고.
아니야, 씨발.
오, 야, 너무 빠졌다.
나이스. 곧 메테오도.
빠지고, 메테오, 메테오 준비하고.
아.
권능 이제 십 초 전이에요. 권능 십 초 전.
오른쪽.
오른쪽.
어, 해도 바로바로.
아, 좀 꼬였네.
이 번 극딜 올릴게요.
프레이 일 분 이상. Fountain 박았어요.
이제 감자 메테오도 대비해야 돼요.
비나이다. 신이시여.
아, 아.
오.
왜, 아, 애초 쿨이네.
뭐야, 뭐야. 왜, 왜 까였지?
동안 그 녹, 녹스 맞은 거 아니야?
권능 십 초 전이요. 권능 십 초 전.
맞은 건가?
중앙, 중앙. 대기.
곧 권능 와요. 권능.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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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망했네, 이번 판.
내일 아침에? 아침에? 아침에 못 하는
프레이 십오 초.
메테오.
메테오.
착하게 살게요, 제발.
아우 씨 녹스 다 올라오네.
이야. 와, 개잘 떴다, 저거. 블링크.
그러게.
진짜.
아, 이제 먹고.
프레이는 on이에요.
곧 권능 봐야 돼요, 이제.
이 분 극딜 올렸어요.
네.
지나고 권능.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감자.
감자.
아, 씨벌.
감자 조심. 어.
감자가 길을 막네. 에바지. 마지막 fountain 박을게요.
자, 메테오.
오, fountain. 도어 필요하신 분 계신가요?
감자요?
권능 십 초 전이요.
가운데 포지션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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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운석을 한 번 더 볼 것 같아서 파운틴을
깔까요? Fountain 그냥?
네, 운석 내려올 거예요.
샵 한번 주시고.
드렸어요.
네.
Fountain 설치했어요.
아.
디스펠 한 번만. 아니.
세요.
형, 그걸 평소 맞으면 안 돼?
아이고.
아이씨.
감자.
아이, 삥 났어도 집중해서. 힐 한번 주고.
넘길 수 있어요.
끝까지, 끝까지.
나이스. 끝까지 피하시고.
와, 씨발. 못 피했어, 마지막에.
하.
이 판 개망했네.
네.
Fountain 십 초요.
어, 잠시만. 어, 씨, 야, 야, 야.
네.
프리드.
가고 극딜.
Fountain이 십 초야.
프리드. 의지 쓰고 프리드, 의지 쓰고 프리드.
프리드 누르라고.
극딜, 극딜.
<laughs>
프레이 올리고 힐 드릴게요.
네. 혈당.
아,
어, 깜짝이 진짜
미친.
와, 미쳤네.
무식하게 많다.
이건
메테오 십 초 전, 메테오 십 초 전.
프레이가 날라갔네. 아,
메테오 내려와요, 이제.
강화.
더블 레이저.
힐 줘야 돼.
잠깐만요. 권능 십 초 전이요.
감자.
권능 십 초 전.
와, 미쳤다.
법사분들 먼저 빠질게요.
다음에 발판 필요하신 분 먼저 빠질게요.
아! 아, 잠깐만.
아,
곧 권능.
아, 레이저 제가 어, 무적기.
그리고 권능 지나고 메테오 내려올 거예요. 아직 창조, 아직 창조 빠졌고.
강화.
싸대기 안 빠져요.
메테오 십 초 전이요.
와.
곧 메테오. 권능 이십 초 전.
권능 이십 초 전 발판.
그리고 오른쪽 발판 있어요.
혈당.
권능 십 초 전.
발음 안 되는데.
더 안 들어가게 곧 권능.
아우, 또.
발판 준비하시고.
위로.
아.
아니, 씨발년이
권능, <laughs> 권능 지나면 바로 올 거예요. 메테오 올 거예요.
개꼬이네. 이거 잠깐 뺄 수 있나요, 이거? 너무 들어갔는데.
메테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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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테오. 메테오 올 텐데.
메테오 지나고.
Fountain 박아라, 빨리.
아, 너무하네.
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빠지죠? 아이고.
빠지는 중.
아, 피곤해. 아.
십 초, 사십 초. 감자, 감자, 감자.
메테오 십 초 전. 네. 아, 메테오 내려와요, 이제.
데카 한 개 남았네.
발판.
오른쪽 발판.
오른쪽 발판. 메테오 밀렸다. 권능 십 초 전이요.
끌당, 끌당, 끌당.
메테오 넘기자마자 오른쪽 발판 준비하실게요.
아, 아웃이다. 아, 저 아웃이요. 아.
그거 넘어가실 때 스턴 구슬 조심.
무적기, 무적기, 무적기.
이렇게. 오, 나이스.
바로 극딜, 바로 극딜. 끌당.
메테오 십 초 전이요. 스컷도 있어요. 그 무적 이제 끝나요. 이거 다음 권능 메테오 권능 겹쳐서 오니까 발판 잘 살릴게요.
아씨.
배리어 켰어요.
메테오 십 초 전, 권능도 이제 십 초 전이요.
끌당.
메테오 지나가면서 권능도 올 거예요.
무적기, 무적기.
오른쪽 발판.
아이고.
와우.
아, 다, 다 풀어버렸다. <laughs>
아, 미치겠다. 메테오 십 초 전. 오른쪽 발판 생겼어요. 메테오.
끌당.
권능 십 초 전이에요. 권능 십 초 전. 권능 밀리면 메테오랑 겹칠 수도 있어요.
네.
발판 잘 살릴게요. 곧 권능.
슈브 아웃이야?
음, 아이고.
아씨.
예스.
충전.
무적기.
쳤어요? 마우펜 타이밍 맞춰서. 아, 낙사 뺐구나.
아우.
어.
거기 엎드려야 돼? 어, 나 창조 피했다.
발판.
오른쪽 발판.
오른쪽 발판.
자리 유지는 해주시고.
강화.
강화.
아 이거
아이고.
그냥 강화 보이면은 웬만하면은 팟컷이 있으면 팟컷을 쓰고 힐 대기를 해.
메테오 십 초 전.
저 창조라 잠시만요. 아 씨.
곧 메테오 내려와요.
프리드. 알았어.
아, 레이저 진짜 미치겠네.
아하.
음.
계속 두세 개씩 겹쳐서 오는데요.
스프 십오 초.
권능 십 초 전이요. 권능 십 초 전.
저 창조요.
아.
창조 빠졌어요.
곧 권능 와요. 권능.
위로, 위로.
점프, 점프.
스프 온.
점프. 바로 메테오 내려올 거예요.
네.
메테오 지난 다음 극딜 갈게요.
으악.
네. 아이고.
왼쪽으로 가서 잡아주세요.
이건
왼쪽으로.
설당.
아,
좀 뺄게요.
아이고, 이거 너무
빼야 돼요. 메테오 십오 초 전. 빼려면 지금 빼야 돼요.
정회복 터쳐보세요 다들.
강화.
아예 저러다 올 거야.
좀 더 들어오면은 머걱님이 먼저 진입.
아, 센스 제발. 아.
이제 들어오셔야 돼요. 메테오 내려와요, 이제.
아, 이거 그때 뭔가 꼬였다 좀.
아. 아.
권능 십 초 전이요. 권능 십 초 전. 발판 여유 있어요.
더블 레이저.
아, 제발. <laughs>
숙이고 곧 권능.
더블 레이저 오면은 다 죽네.
위로 위에서 점프 해주시고. 의지. 의지 있어요.
어.
메테오 오 초 전이요. 메테오 오 초 전.
아,
감자요? 아씨. 저 창조라 잠시만요.
왼쪽에 발판 있나요?
왼쪽에 네 있었어요.
큰 발판 없고 메테오 십 초 전, 권능 십오 초 전.
네. 조그만 것만.
메테오랑 권능 겹쳐서 올 거예요. 그래서 다들 발판 찾으시고 메테오 넘기면서 발판 보셔야 돼요. 곧 권능도 내려올 거예요. 이제.
무적기.
무적기.
싸대기 보고 미아에 빠져요, 이제. 메테오 십 초 전. 곧 메테오.
와, 미친.
아이고. <laughs>
진짜 레이저 미치겠다.
어, 이거 시체옥으로.
약간만 더 뺄게요.
아.
나이스. 좀만 왼쪽으로 빼줄게요, 이거. 권능 십오 초 전. 권능 밀리면 메테오 겹쳐요.
왼쪽 큰 발판.
아, 약간 빨랐네.
왼쪽 큰 발판. 권능 이제 오 초 전입니다. 발판 보실 분 미리 빠질게요. 권능 곧 내려와요.
저 빠질 아!
아마 메테오가 아마 겹칠 것 같네요, 이러면.
네.
슬프 사십 초.
저 파란 거 스턴이에요. 작사로 지워줄 수 있고.
어. 와 레이저
아우.
허허.
미쳤다.
아, 끝났네. 아.
저도 아웃이요.
메테오 십 초 전. 곧 메테오입니다.
끌당. 슬프 온. 응. 제발, 제발, 제발.
권능 십 초 전이에요.
아!
권능 십 초 전.
<laughs> 저도 아웃. 아, 이거는 진짜 레이저 미쳤다, 이거.
권능 올 거예요. 맞 마오펜. 나이스. 끝나고 바로 메테오 올 거예요. 여기서 그냥 박사로 존버할게요. 지워, 지워주니까. 싸대기로 멈춰주세요. 예, 멈춰줘야 돼요. 안 그러면 메테오 피하기 힘들어요. 나이스.
<laughs>